자, 안녕! 바로 팔 번 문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랍니다. 아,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네요. 로그라는 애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? 로그에 an 그러면 당연히 로그에 있는 이 밑부터 봐야 되는데 밑이 항상 영보다 어때야 돼? 커야 되겠죠. 그리고 밑이 항상 뭐가 아니어야 돼? 일이 아니어야 된다. 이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, 또 진수도 항상 영보다 커야 된다. 자, 얘는 로그 부등식에서도 이것 때문에 틀리는 경우 허다하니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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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리지 말자. 어, 절대 틀리면 안 돼요. 알겠죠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첫 번째 밑조건부터 한번 따져보자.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일이 아니다. 이거부터 써야겠죠. 그쵸? 아, x가 이보다 크고 x가 이분의 오가 아니라는 거예요. 요게 첫 번째. 그죠? 두 번째, 뭡니까? 진수 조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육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? 아, x제곱 마이너스 x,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니까요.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네요. 맞습니까? 아, x가 마이너스 일과 육 사이다. 요 범위 안에 이렇게 끝낼 게 아니라 얘와 얘의 공통 범위로 가셔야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이렇게 수직선 그어놓고 마이너스 일과 아, 육 사이에서 이보단 커야 되는데 뭐는 아니다? 이분의 오는 아니랍니다. 그럼 공통 범위는 요놈하고 요놈이 될 테니까요. 쓰기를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. x가 이보다 크고 이분의 오보다 작던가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더라. 이거죠, 그쵸? 그래서 x는 뭐 정수가 뭐뭐뭐 되는 거야? 아, 삼하고 사 이렇게 오도 있죠? 어, 숫자를 못 써요, 그지? 세 개가 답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칠 번, 한, 팔 번인가요? 팔 번 한번 같이 봤고요. 다음 문제 써봅시다. 안녕!